이 남자는 매일 열두 시에 단 한 번 사랑하는 아내를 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어떠한 말도 포옹도 없이 서로를 조용히 바라만 봐야 했죠. 잠시 후 거대한 새 한 마리가 그들 사이를 가로지르며 이제 시간이 끝났음을 알렸고 그들의 발밑 레일은 움직이기 시작해 다시 각자의 공간으로 되돌려 보냈습니다. 헤어짐을 아쉬워하던 아내를 위해 남자는 준비해둔 쇠사슬을 던져 그녀의 손에 걸었지만 서로의 손이 이어져 있어도 강한 레일의 힘은 그들을 갈라놓고 맙니다. 남자는 다시 시계 속 비밀의 방으로 돌아왔고 그는 석탄을 캐며 시계가 돌아가도록 힘을 보태야만 했습니다. 아내를 다시 만나고 이 운명을 벗어나기 위해 그는 가지고 있던 삽을 들어 자신의 영혼 절반을 뜯어내고 말았죠. 그는 족쇄의 원리를 연구하며 종이에 펜으로 무언가를 그리고 그 종이를 종이 비행기로 접어 밖으로 던졌습니다. 비행기는 여러 태엽을 지나 아내의 방까지 날아갔고 편지를 본 아내는 거울 속 자신을 바라보며 어떠한 결심을 한 듯 보였죠. 그녀는 자신의 가슴에서 심장을 꺼냈고 그 순간 몸이 점점 굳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심장은 바닥의 구멍을 따라 굴러가 태엽을 통과하며 정확히 남자의 방으로 도달했죠. 심장을 들여다본 남자는 자신의 아내가 완전히 멈춰있는 것을 보며 자신의 선택을 후회하지만 되돌릴 방법은 없었습니다. 남자가 아내의 심장을 자신의 영혼 안에 넣자 족쇄가 자동으로 풀리면서 그는 아내를 구하기 위해 엔진 내부로 들어갔습니다. 아내는 수많은 태엽과 부품들이 그를 위협했지만 남자는 장치들의 패턴을 발견한 후 단 일 초의 틈을 이용해 반대편으로 달려갔고 사랑의 힘이었는지 수많은 위기를 간신히 넘겨 마지막 목재 벽을 통과하면서 새로운 방에서 조용히 기다렸습니다. 곧 시계가 다시 정오를 알렸고 차갑게 굳어버린 아내의 몸이 문을 통해 레일 위로 나왔죠. 하지만 이번엔 남자가 바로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그때 거대한 새가 머리 위로 나타났는데 새의 머리 위엔 남자가 타고 있었던 것이죠. 그는 때를 기다렸고 아내와 가까워지는 순간 심장을 그녀의 몸에 다시 넣었습니다. 그렇게 둘은 서로를 꼭 껴안게 되면서 남자는 그녀를 데리고 거대한 새의 비밀 공간으로 끌고 들어가게 됩니다. 놀랍게도 시계종이 한 번 더 울리면서 남자는 아내와 함께 새를 타고 탈출하게 되었죠. 그리고 아내는 마지막으로 아직 갇혀있는 인형들을 향해 손을 흔들어 작별 인사를 했습니다.